안녕하세요. 한인학교 우리 학생 여러분, 또 선생님 여러분, 오늘 한인학교 졸업식을 맞이해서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감사합니다. 그동안 한 해 동안 코로나 팬데믹으로 어려웠던 시기지만 그래도 학교와 선생님을 통하여 배우고 또 익힐 수 있는 귀한 여러분 된 것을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나누고 싶은 것은 구약 성경에 나오는 민수기 27장에 모세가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기도한 내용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27장 17절에 보면 그가 백성 앞에서 나가기도 하고 백성 앞에서 들어오기도 할 것입니다. 백성들을 데리고 나가기도 하고 데리고 들어오기도 할 것입니다. 주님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처럼 되지 않도록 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때 18절에 보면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데리고 오너라. 그는 영감을 받은 사람이고 너는 그에게 손을 얹어 그를 위해 축복하고 그 다음 목자가 되도록 하나님 그렇게 가르쳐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나라에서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서 이 지금 40년 광야 생활을 지나 이제 가나안 땅을 내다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모세는 자기가 목자인 것을 확인했고 또 자기 다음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갈 그런 목자 지도자를 하나님께 세워달라고 부탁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양들과 같이 양들이기에 목자가 꼭 필요하다는 것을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양들의 특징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양들은요, 특징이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이 눈 시력이 나쁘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 눈앞에 뭔가 보이거나 움직이면 그것에 따라가고 반응하는 그런 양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잘 속기도 하고 잘 넘어지기도 하고 잘 넘어지면 잘 못 일어나는 그런 일들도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자기에게 보이는 것만 따라가기 때문에 때로는 이기적이고 제멋대로 또 방향 감각을 잊어버리는 그런 일들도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목자가 있으면 또 목자를 잘 따라가는 그런 경향도 있고요. 또한 마지막에 죽을 때가 되면 온순해지는 그런 좋은 이야기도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17절에 보면 이 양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앞에서 또 하나님의 백성들 앞에서 이 양들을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좋은 목자, 인도자, 오늘 우리 학교를 말한다면 선생님, 그런 분들을 세워주기를 부탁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학교 한인학교 졸업식을 하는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이 좀 어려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교사 선생님들과 우리 모든 교직원 여러분들께서 그동안 한 해 동안 이 편득 어려운 가운데서도 우리 학생들을 지도하고 인도해 주시고 또 학생들 앞에서 잘 함께해 주신 것을 감사하고 축복합니다. 또 우리 친구들은 한 해 동안 어려운, 때로는 이 인터넷으로 공부를 하면서 어려운 때가 있었지만 그래도 선생님들의 지도를 따라 1년을 마치고 이제 졸업식을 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학생들이 이게 모세가 기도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좋은 선생님들이 있는 것을 인하여 감사하고 이 어려운 때에도 여러분들을 지도해주는 선생님이 계시고 교장 선생님과 직원들이 계시다는 것을 인하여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때로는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께 배움을 배우고 또 누가 인도하거나 지도한다는 것이 때로는 짜증나기도 하고 마음도 상하기도 하거나 이런 일들도 있지만, 그러나 오늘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처럼 우리 학생들은 지도자 선생님들에게 잘 지도를 받고 선생님들의 가르침을 받는 것이 참 중요하고 축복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선생님이 없다면, 지도자가 없다면 따라가는 사람들은 방황할 수 있고 마치 양처럼 자기 보이는 것만 쫓아가기 때문에 주변을 볼 수 없고 어려움에 처하게 되고 위험한 그런 상황도 만날 수 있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선생님들에게 잘 지도를 받고 인도를 받는 그런 귀한 학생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선생님들과 지도자들은 우리 학생들 앞에 모세와 같이 들어가고 나가고 또 그들을 인도해 가면서 그들에게 유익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어떤 그런 역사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그런 좋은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그런 학생들 앞에 또 학교 앞에 좋은 그런 역할을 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훗날을 위해서 준비하는 학생들, 지금 비록 비대면으로 어려운 때이지만 잘 준비하고 지혜로운 학생들이 되어서 어려운 때에도 좋은 그런 결과와 열매들을 맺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에 보면 다니엘이라든지 요셉이라는 사람들은 어려운 때이지만 좋은 인도자로 또한 좋은 지도자로 영향력을 그렇게 드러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잘 모를 수 있고 잘 알 수 없지만 그러나 미래를 내다보면서 잘 준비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가정 이야기를 하나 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감사하게 하나님께 저에게 아내를 주신 우리 아내의 가족 이쪽에 좋은 스토리를 하나 하려고 합니다. 문씨 집안에 하나님께서 명품의 귀한 가문들, 그런 자녀들과 그런 자손들을 볼 때 참 감사하게 되어졌습니다. 제 아내 가정은 1남 5녀입니다. 저는 5남 1녀인데 제 아내 가정은 1남 5녀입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보고 말을 하면서 참 너무 감사한 생각을 했습니다. 첫째 딸은 두 아들이 있는데 세무사요, 회계사요, 또 교수가 있고, 둘째 딸은 자녀들 중에 목사님이 계시고 교사도 있고 사모님도 계시고, 셋째 딸은 목사도 있고 교육학 박사도 있고 선교사도 있고, 현재 미국에서 신학을 공부하고 훗날 선교학 박사가 될 그런 사람도 있고, 또 감사한 것은 지금 한국에 있지만 지금 이렇게 배달하는 일을 하지만 훗날에 돌아와서 필리핀에 아직 관광비자이기 때문에 들어오지 못하고 있는 큰아들 같은 경우는 훗날에 학교에 이사장으로 일할 수 있는 좋은 그런 사람이 있기 때문에 감사하지 않을 수 없고요. 네 번째 딸은 변호사가 있고 사위 중에 아들 중에 변호사가 있고 간호사가 있고 의사가 있고요. 다섯째 딸은 목사가 있고 장래 약사가 있고요. 하나 있는 아들은 공인 중개사고, 다 이 사자 이런 돌림인 것을 보면서 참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찬양의 가사처럼 하나님께 여러분들의 이 가정에 우리 사랑하는 귀한 자녀들이 미래에 이런 훌륭한 귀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또 크게 일하는, 세계를 위해 크게 일하는 그런 축복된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팬데믹으로 어렵지만 우리 사랑하는 귀한 한인학교에서 선생님들을 통하여 또 우리 학생들이 아름답게 잘 배우고 훈련되어져서 훗날에 아름다운 귀한 훌륭한 일꾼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졸업식을 축복합니다.